이재명 대통령의 부친에 대한 굉장히 악의적인 그런 음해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이제 안동 MBC에 보도가 된 내용인데요. 현장에 있는 분들의 인터뷰가 담겨 있어서 저희들이 함께 한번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고향 마을 사람들이 가슴 아파하는 건 이재명 대통령 일가에 대한 왜곡입니다. 동네 담배대금을 들고 야반 도주했다고 왜곡된 부친은 예안 장터까지 50리길을 걸어다니며 온갖 마을 심부름을 했던 마음 착한 이장이었다고 말합니다.
내가 속상해, 내가 속상해. 그저 책도 그저 아무도 없는 일을 갖다 그래 하게 마음이 얼마나 착했다고. 법 없어도 산다 그랬어요.
남 돈도 떼먹고 이래 도망을 갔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으로서 사람들이 생각을 착각을 하는 거예요. 완두콩 가지고 흰 거 까만 걸 가지고 이렇게 해서 카렌다에다 그려가지고 그래가지고 바둑을 가르쳐 주더라고. 그 정도로 자상했고.
이재명 대통령과 이웃에서 함께 자란 동네 형은 아직도 옛 추억이 생생합니다.
고기도 잡고 냇가에 뭐 가재도 잡고 그랬어요.
별명이 고칠찔이었다 그러대요.
내가 골찌찌리 마세요. <laughs> 막 콜 흘려가지고 삼에 막 번들번들하고 막 그랬죠.
고향 마을 사람들은 이재명 대통령 일가에 대한 사실이 제대로 알려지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있습니다.
네, 당선 전에 본인에 대한 악마화에 그치지 않고 부친에 대한 악마화까지도 저렇게.
음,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권지연 기자가 이 이재명 대통령의 고향 선배분 한 분과 좀 통화를 했어요.
네, 음, 네.
네.
주로 이제 아버님, 그 이재명 그 대통령의 이제 그 부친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그 극우, 그 이 보수 유튜버들이 악마화를 많이 했었죠.
네.
이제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그 굉장히 이분이 이제 가슴 아파하는데, 먼저 극우 이 유튜버들이 어떻게 그 악마화를 했는지 그걸 먼저 좀 소개를 하고, 예, 그렇죠.
아, 그럴까요? 네. 자, 이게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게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인데요. 이거 보십시오. 이게. 아까 그 얘기 하시잖아요.
네.
음? 부친이 담배대금 떼먹고 도망간 사건. 이거 딴 사람이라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담배, 뭐 어쨌든 돈 떼먹고 간 사람은 있다라고 하는데 그걸 이재명 대표의 부친으로 이렇게, 예, 지금 뒤집어 씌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네.
예.
그러니까요. 그럼 화전민, 뭐 이런 얘기들을 다 이 빨간 박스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재명 부친과 이재명 대통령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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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으로 이제 이제 결국 그 워낙 경제 사정이 안 좋아서 살기 위해서 성남으로 이제 이주를 하죠. 예, 그 직전에 안동에서 자랄 때 있었던 모든 얘기들을 다 거짓말이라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화전민 출신이 아니다.
네.
예, 그리고 성남의 2층 양옥집에서 살았다. 뭐 이런, 예, 그런 내용 등등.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돈이 없어서 공장에 다녔다.
그러니까요. 예.
이런 것들도 다 전부 거짓말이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이런 글을 올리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서 자기를 고소하라고 그래요.
네.
그죠? 네. 허위 사실을 자기가 얘기해놓고 고소하라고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저 왜 저런 글을 쓰는 겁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도, 이 낯익은 사람이죠. 이 사람 기억나시죠? 박근혜 때 청와대에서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이름이 허현준이라는 사람입니다.
네. 네.
한때 구속도 됐었죠. 이 사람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펜앤마이크에 출연해가지고 나오면서 이재명 대통령 부친의 과거 행각을 뭐 얘기한다는데 뭘 얘기를 하는지 저렇게 뭔가 있는 것처럼 저렇게 냄새를 풍기고 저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악마를 하니까 오늘 잔치를 못한 거예요, 결국에는. 네. 지금 이 사람 기억나시죠? 이 얼굴, 그죠? 허현준. 네. 구속됐습니다, 이 사람. 야당 낙선운동 개입해서 대통령이 치르시면서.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악마화를 해왔는데, 실제로 이제 그 이재명 부친을, 이재명의 그 대통령의 선배, 고향 선배는 당시에 실제 사실관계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네.
예. 특히 이제 부친이 이제 그 담배값을 떼먹고 도망을 갔다라고 하는 이 얘기, 진실이 뭔지를 이제, 예, 오늘 좀 들을 수 있습니다.
네, 고향 선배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시죠.